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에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불행하여라 너희 바리사이들아. 너희가 박하와 운향과 모든 채소는 십일조를 내면서 의로움과 하느님 사랑은 아랑곳하지 않기 때문이다. 그러한 십일조도 소홀히 해서는 안 되지만 바로 이러한 것들을 실천해야 한다. 불행하여라 너희 바리사이들아. 너희가 회당에서는 윗자리를 좋아하고 장터에서는 인사받기를 좋아하기 때문이다. 너희는 불행하여라. 너희가 드러나지 않는 무덤과 같기 때문이다. 사람들이 그 위를 밟고 다니면서도 무덤인 줄을 알지 못한다. 율법교사 가운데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스승님, 그렇게 말씀하시면 저희까지 모욕하시는 것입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너희 율법 교사들도 불행하여라. 너희가 힘겨운 짐을 사람들에게 지워놓고 너희 자신들은 그 짐에 손가락 하나 대려고 하지 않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오소서 성령님 새로나게 하소서. 다시금 또 아빌라의 데레사 성녀 기념일 맞이해서 데레사 축일 아까 두 분 축하드려요. 기쁨 가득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은 바리사이와 율법 교사들을 향해 불행을 선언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말은 비난입니까? 그래요? 아니죠. 어제도 그렇지만 예수님의 이 말씀은 단지 그들의 잘못을 질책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사실은 사랑의 탄식이죠. 안타까움의 호소입니다. 한마디로 뭐요? 제발 그렇게 살지 마라. 그 방향이 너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 죽음의 길로 가고 있는 너희가 다시금 하느님의 구원의 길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그런 위선의 방식, 또한 너희 삶의 스스로의 내면을 깨끗이 할 수 있는 길을 볼 수 있도록 우리를 초대하고 있는 것이죠. 주님의 마음엔 슬픔과 연민이 가득 담겨 있는 겁니다. 바로 오늘 주님의 그 불행의 선언은 우리들을 향한 주님의 마음입니다. 겉으로 신앙인이라 자부하며 살아가지만 이내 사랑은 식어버린 우리를 향한 사랑의 안타까움의 호소이고 경고이기도 하겠죠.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박하와 운향의 십일조는 내면서 의로움과 하느님 사랑은 아랑곳 하지 않는다. 우리들 스스로 또 율법의 세세한 조항까지 지키면서 경건함을 자랑할 수 있겠지만 사실 우리들의 외적인 신앙생활에 보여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정말 사랑의 마음으로 너희들이 살아가고 있느냐, 하고 있는 모든 일의 그 근원이 정말 나를 향한 것이냐, 이웃을 향한 사랑의 마음으로 기쁘게 하고 있느냐, 이것을 다시 한번 주님은 우리에게 던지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왜 그 일을 그렇게 하고 있는지를 우리 스스로 본질을 먼저 보는 것이겠지요. 주님은 우리가 얼마나 그것을 잘 지키느냐가 아니라 왜 그렇게 하느냐라는 것을 묻습니다. 미사에 참석하고 봉사하고 묵주기도도 하고 있지만 그 안에 사랑이 빠지면 바로 그것은 껍데기만 있는 신앙이 될 뿐입니다. 신앙 생활이 아니라 신앙 형식이 된 것이죠. 어떤 분들은 가끔 이렇게 표현합니다. 신부님, 미사도 빠지지 않고 봉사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 무언가 제 삶이 공허함을 느낍니다. 라고 말입니다. 그 이유는 어디 있겠습니까? 바로 신앙의 중심이 누구에게서 멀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요. 스스로가 알고 있는 거예요. 하느님의 사랑을 위해서가 아니라 어느덧 외적인 그 형식들, 의무감이 내 삶의 자리에 잡았기 때문에 그래요. 주일도 빠지면 성사 봐야 되니까, 봉사도 처음엔 기쁘게 하던 것들도 그냥 이제는 해야 되는 자리로서 어떤 직책으로서 당위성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내가 하고 있음을 보여줘 왔기 때문에 어느 순간 뭐예요? 형식이 되었기 때문이겠죠. 사랑 없이 하는 신앙은 결국 무엇이 되는 거예요? 의무이죠. 아버지, 저는 아버지 집에서 종처럼 일했는데 어떻게 저 망나니 같은 자식이 돌아오니 송아지를 잡고 잔치를 벌여주십니까? 저에겐 염소 새끼 한 마리 주지 않으시더니. 바로 이것이 아버지와 늘 함께 있었지만, 얘야, 너는 늘 나와 함께 있었고 내 것은 다 네 것이지 않느냐, 나는 널 너와 함께 있었다는 게 그 큰아들의 뭐예요? 가장 큰 기쁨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아버지와 늘 함께 있었다라는 것. 그런데 큰아들은 그것을 어떻게 해요? 잊어버렸죠. 아버지와 함께 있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뭐예요? 나에겐 염소 새끼 한 마리 주지 않는 아버지, 불공평합니다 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동생에게 베푼 아버지의 그 자비에 대해 함께 기뻐하지 못하죠. 우리도 아버지의 집에 늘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만 어느덧 아버지의 그 자비로움이 못마땅하게 여겨질 때가 올 수도 있습니다. 결국 작은 아들의 모습도 큰 아들의 모습도 우리의 신앙생활의 양면적인 모습으로 다 갖춰져 있죠. 하지만 늘 아버지의 집에 있는 가운데서도 아버지를 위해서 우리가 그 일을 하지 않는다면 상속자로서 곧 아버지의 일이 내가 받을 뭐예요? 하늘님 나라에서 나의 일이에요. 아버지의 기쁨이 누구의 기쁨이 돼야 돼요?
나의 기쁨이 돼야 되겠죠. 왜냐하면 종은 이 일하고 가서 돈 받으면 끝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아버지께서 우리를 종으로 부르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우리를 누구로 불렀어요? 벗이며 친구이며 사랑받는 자녀죠. 우리는 그분의 하느님 나라를 이어갈 상속받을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이 땅에서 우리가 하고 있는 포도밭의 일은 결국 아버지의 일이자 동시에 누구의 일이에요? 내 일인 거예요. 왜 그래요? 우리는 이 일을 하느님 나라에서 이어가기 때문입니다. 하느님의 유산을 받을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아버지의 나라에서 받을 그 몫을 여기서부터 기쁘게 해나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는 것이겠죠. 그렇게 주님은 의무감보다 우리의 마음의 동의, 기쁘게 일하는 것을 원하십니다. 예수님은 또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회당에서 윗자리를 좋아하고 장터에서 인사받기를 좋아한다. 이것은 신앙 안에서 하느님의 자리보다 누구의 자리가 커졌다라는 거예요? 너희들의 자리가 더 커졌다. 바로 우리 스스로에게로 신앙의 본질이 옮겨져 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러한 유혹을 자주 받습니다. 내가 이 봉사를 얼마나 오래 했는데 왜 아무도 나를 알아주지 않을까? 하지만 진짜 믿음은 다른 누군가의 인정이 아니라 박수를 쳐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내려놨을 때 다른 누군가가 우리를 어떻게 해주는 거예요? 겉으로 표현 안 해도 인정해 줄 때 저 사람 참으로 정말 하나님 안에서 진득한 성실한 그 인내로서 꾸준함으로써 참 기쁘게 봉사하는구나 라는 것을 다른 사람들이 알아줄 때 그것이야말로 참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겠죠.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감사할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리사이들을 드러나지 않는 무덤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공관복음을 보면 이것을 또 다른 표현을 어떻게 해요? 무엇을 칠했다고요? 회칠했다고 하죠. 회칠한 무덤보다도 더 안 좋은 게 뭐예요? 오늘 복음에서 표현한 드러나지 않는 무덤이요. 왜 그래요? 회칠한 무덤은 어떻게 돼요? 반짝반짝 빛이 나죠. 회칠했으니까. 따라서 사람들이 그것이 무덤이구나, 부정한 곳이구나, 아, 여기에 가서 손을 대거나 밟으면 안 되는구나 하고 어떻게 해요? 피해가죠. 그런데 드러나지 않는 무덤은 뭐예요? 그게 무덤인 줄조차 모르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 위에 서 있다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회칠한 무덤은 그것을 피해갈 수 있기라도 하지만 드러나지 않는 무덤은 다른 사람들까지도 불행하게 또 어찌 보면 정결례법을 지켜야 수 있어야만 하는 부정한 사람으로 만드는데 본인도 모르고 상대방도 그렇게 모르게 어둠의 길로 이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무덤 안은 겉으로는 단정해 보이지만 안에는 썩은 시체와 죽음이 가득하죠.
신앙의 위선이 바로 그와 같습니다. 드러나지 않는 무덤, 다른 사람들도 그것을 알지 못하게 끌고 갈 수 있는, 정말 너희들은 그와 같다, 한마디로 회칠한 무덤보다도 더 못됐다 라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신심 깊어 보여도 미움과 판단으로 내 마음이 가득 차 있다면 그것은 바로 바로 이런 드러나지 않는 무덤의 삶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겉모습이 아니라 늘 마음을 보신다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성당 안에서 아무리 고개를 숙이고 묵주를 들고 있어도 이웃에게 무정하다면, 다른 사람들의 삶에 관심이 하나도 없다라면 그 기도는 살아있는 기도가 될 수 없습니다. 하느님께 향하는 손이 동시에 이웃을 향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반쪽짜리 50점이겠죠. 그래요. 하느님을 향해서는 항구하게 기도하고 있지만 정작 옆에 있는 이웃들에게는 전혀 무관심해요. 주님께서 그럼 먼저 뭐라고 할 것 같아요? 옆에 있는 이웃 안에 있는 나를 보아라 라고 하시겠죠. 결국 우리의 신앙, 사랑의 이중계명은 하나라는 것, 하느님과 이웃의 사랑은 결국 하나의 계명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율법 교사들에게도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힘겨운 짐을 사람들에게 지워놓고 너희 자신들은 그 집에 손가락 하나 대려고 하지 않는다. 율법 교사들은 자신들의 기준으로 사람들을 판단하고 그 율법의 짐을 남에게 지었습니다. 그러나 결국 남을 판단했던 그 마음, 그 율법의 정신은 남을 판단이 아니라 사랑과 자비라는 것을 그들은 잃어버렸죠. 우리들의 삶에서도 다른 사람들에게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는 것이 하느님의 방식이라는 것을 늘 기억해야 돼요. 올바른 조언을 하기 전에 정말 그 사람이 살아갈 수 있는 올바른 길을 열어주고 자비의 마음으로 정말 내가 이 사람을 사랑하고 진심으로 위할 때 우리가 해주는 게 뭐예요? 그게 조언이에요. 사랑하는 마음 없으면 조언하면 뭐예요? 싸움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내가 다른 사람들한테 너 그러지 마 라고 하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과 같은 진실한 사랑이 있을 때 조언하는 겁니다. 우리들의 오늘날 이 시대를 보면 뭐예요? 조언이라는 것을 위장한 다른 사람에 대한 갑질이죠. 너 그렇게 하면 안 돼, 이래라 저래라 하기 전에 먼저 진심 어린 사랑, 그가 변화되기를 간절한 마음, 그와 함께 하려는 열정이 나한테 있으면 우리는 다가가서 그렇게 해도 됩니다. 근데 그렇지 않으면 지적질이 될 뿐이죠. 그러기에 너 그렇게 하지 마가 아니라 늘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어요?
우리 그렇게 하지 말자. 우리 이렇게 함께 하자. 우리라는 언어로 함께 하려는 마음이 내 안에 먼저 있는지, 함께 그 사람의 짐을 짊어지려고 하는 내 짐은 가볍다, 내 멍에는 편하다 라고 하셨죠. 주님이 우리의 멍에를 함께 메고 있잖아요. 그 마음으로 우리도 함께 할 때 우리는 다른 사람들한테 올바른 조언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렇지 않다면 대부분 우리의 충고는 뭐예요? 다른 사람 위에 올라가서 지적질을 하는 것밖에 되지 않습니다. 오늘날에도 이런 일은 쉽게 일어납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관대하지 못하면서도 자신에게는 한없이 관대하죠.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 내가 하면 사랑의 충고, 네가 하면 지적질. 네, 바로 이런 것이죠. 신앙의 잣대를 들이대며 누군가를 우리는 너무나 쉽게 단죄합니다. 하지만 주님은 호세아서에서 얘기했지만 내가 바라는 것은 자비다 라고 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자비는 뭐예요? 살릴 수 있는 것, 구원의 길을 열어주는 것이 하느님이 원하는 길이다 라고 했습니다. 신앙이 깊다는 것은 율법을 더 잘 지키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자비를 더 깊이 깊이 깨닫고 내가 하느님으로부터 얼마나 많은 자비를 늘 체험하고 있는지를 절감하는 가운데, 주님, 제가 주님께로부터 늘 수없이 많은 죄를 용서받고 탕감받았고 자비를 체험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정말 일부라도 저도 다른 형제들에게 돌릴 수 있도록 자비를 베풀겠습니다. 바로 이게 신앙이 깊어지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거운 짐을 지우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내 멍에는 편하고 내 짐은 가볍다라고 했던 그 멍에를 너도 짊어지고 배워라 라고 초대했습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부담이 되는 말보다 위로의 말을 건넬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멍에를 함께 짊어지는 하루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복음은 우리 모두에게 다음과 같은 것을 초대합니다. 하느님에 대한 사랑을 회복하라는 것입니다. 정말 내가 어떤 것을 할 때 보여지는 의무나 타성으로 하기보다 그것을 왜 하고 있는지, 기쁨으로 주님께 돌려드리는지 그것을 다시 한번 살펴보는 것이겠죠. 그렇기에 둘째로 위선 대신 진실한 마음을 가져라 라고 주님은 우리의 내면을 바라보도록 초대하고 있습니다. 셋째로 다른 이의 짐을 덜어주는 자비로운 사람이 되라는 초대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 세 가지를 기억하고 실천할 때 우리 교회 공동체는 조금 더 따뜻하고 또 향기로운 곳이 될 겁니다. 주님, 저희의 신앙이 겉모습의 예절이 아니라 마음 깊은 곳에서 드러나는 사랑이 되게 하소서. 규칙을 따르되 사랑을 잃지 않게 하시고 봉사하되 자만하지 않게 하소서. 서로의 짐을 나누는 삶으로 주님의 자비를 증거하게 하소서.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